네, 민수기 십사 장 어, 열 번째 원망이 나옵니다. 열 번째 원망, 예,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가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어, 이거 이제 바란, 어, 바란 광야의 이제 가데스바에 있었던 일이죠. 아, 열 명의 정탐꾼을 보냈죠. 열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그 여호수아와 갈렙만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나머지는 아, 부정적인 얘기를 했죠. 그래서 안 된다. 그래서 악평을 했다 하는 얘기를 갖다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백성이 원망을 하는데 그 이제 열 명의 정탐꾼 이야기를 듣고 온 회중이 소리를 불렀다. 이렇게 열 번째 원망이 돼요. 그러니까 불평 시리즈 열 번째에 해당이 됩니다. 어, 열, 어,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아, 믿음이, 믿음이 안, 없어, 없는 상황에서 아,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어, 갑자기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이 확 바뀝니다. 아, 그동안에 지내왔던 것을 한번 돌이켜만 봐도 어, 하나님께서 능치 못하실 일이 없고 하나님께서 어, 다 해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았을, 알을 텐데, 이렇게 이제 다만 이제 몇 사람이 이렇게 이제 대세가 돼버리다 보니까 아, 이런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을 하고 맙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애굽으로 돌아가자 반역이 일어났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모세의 권위를 인정할 수가 없다. 그러면서 이제 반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론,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뭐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 달리 어떤 방법이 없겠죠. 대화가 통하지 않는 상태가 됐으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그 땅을 정탐한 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아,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이게, 이게 긍정적인 어떤 예, 시그널을 주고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한번 마음이 이렇게 돌아서면은 어, 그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마음이 획 돌아선 사람들 있죠. 그러니까 어, 믿음이 있다라고 봤는데도 이제 이런 대중적인 의견을 듣고 그것에 귀가 이제 확 멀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아, 이렇게 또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제 옷까지 찢고 막 얘기를 해도 어, 그 얘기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 얘기가 안 들리고 듣고 싶은 얘기만 듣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 사람들은 마음이 확 닫혀버려서, 닫혀버려서 어, 올바른 얘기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 돌로 치려 한다. 귀를 닫아버리고 자기 생각을 얘기를 해버리는 그런 현상으로 가요. 이게 이제 대중 심리라고 봐야 되겠죠. 어, 사람들은 이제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싶어 하는데 이게 왜 듣고 싶은 얘기가 될까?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게 부정적인 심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얘기, 나쁜 얘기가 있으면 어, 자기한테는 좋은 얘기를 듣고 싶어 하겠지만은 어, 보통 일반적으로는 나쁜 얘기에 더 귀를 기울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방송이나 이런 것도 유튜브도 이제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거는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얘기하는 사람은 뭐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누구를 갖다 디스한다든지 누구를 예 막 헐뜯는다든지 그런 유튜브 채널들이 훨씬 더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은 심정적으로 그런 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 좋게 얘기하고 뭐 이렇게 긍정적인 얘기하고 그런 사람들 그렇게 돼서 좋아하는 거는 조금 소수인 것 같아요. 이게 일반적인 그 사람들의 속성이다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전반부에 이렇게 민수기라는 그 민수기라는 이 책에 이 전반부가 있고 후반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반부의 중심 사상은 아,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줄 알았고 그렇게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는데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나타나느냐? 원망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원망은 뭐냐? 믿음이 없다는 것의 결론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뭘 이렇게 불만하고 불평하고 막 이러는 것들은 결국은 믿음이 없음을 나타낸다 하는 것이 오늘 민수기의 이 중심 사상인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그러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적도 행하고 어, 적 그 막강한 세계 최강의 군대를 바다에다가 몰아놓고 이렇게까지 하셨었는데 그걸 다 눈으로 본 사람들이 지금 이런 믿음이 없다는, 어, 나를 믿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보고 기적을 체험하는 것만 가지고는 어, 믿음이 확 오지를 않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그렇게 하나님 기적을 바로 체험하고 신비 체험을 하고 바로 옆에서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막 그냥 있는데도 사람들한테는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이 믿음이 어떻게 생겨, 생길까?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셔야 돼요, 그 믿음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이 가데스바네아 사건은요, 어, 금송아지 사건하고 굉장히 유사한 거예요. 비슷해요. 그 믿음이 없음을 나타내는 형태가 우상숭배로 나타나기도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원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들이 나타났을 때 사람들은 이제 생각하기를, 아, 내가 믿음이 없구나 하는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믿음을 하나님께 요구를 해야 돼요. 내가 믿습니다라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내가 이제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내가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먼저 번에 금송아지 사건 때도 비슷한 얘기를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이 백성 안 되겠다, 도대체 너무 패역하고 사람들이 믿음이 없고 그렇게 믿지를 못한다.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하면서 내가 이제 모세 너를 통해서 다시 새로운 민족을 시작하겠다 했는데 요번에도 또 그런 같은 얘기를 하셔요. 어, 내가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어, 아브라함의 언약이 이루어지는데 육백여 년이 지금 걸린 상황인데 어, 모세부터 다시 또 시작하면은 육백여 년이 또 흘러야 될 거 아니에요. 모세 입장에서도 어, 이러면 안 되겠다. 모세가 이제 기도를 해요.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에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그냥 모세가 이제 이렇게 하나님을 보는 그런 견해로 보면은요, 어, 사람들 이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어, 다 이 기적의 현장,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현장, 출애굽의 현장들을 다 알고 있다라고 모세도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밀하게 진행된 게 아니라 이것은 전 세계에 다 보여준 내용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한테 이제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앞에 이제 어깃장을 놓는 거죠. 모기도 모세도 하나님 다 세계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인가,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여기까지 온 민족인데 아, 그런 나라들이 하나님께서 이 자기 백성들을 멸망시켰다고 하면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아, 굉장히 일리가 있는 이제 논박을 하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는 화가 나셨지만 또 이제 모세가 또 이야기를 하죠. 아, 십육 절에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 받을 자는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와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하시옵소서. 사하시옵소서. 그냥 모세는 이제 그 기도의 포인트를 하나님 언약에 놓고 이제 기도를 하죠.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우리에게 주시마 하고 어차피 우리는 패역한 백성들이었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는 백성들이었습니다. 이 죄악을 여태까지 사해 주시면서 여기까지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죠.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가 기도하면은 꼼짝 못 하셔요. 그러니까 뭐 자기의 삶이 없었죠. 사십 년 동안 이제 왕자로서의 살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에서 그냥 어 백지 상태로 그렇게 살아버렸고, 이제 나머지 이제 사십 년을 오로지 자기 삶은 없이 하나님만 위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고 그렇게 하는 삶을 살아, 살아가는데, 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이 모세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오로지 나만 위해서 하나님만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모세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모세가 기도를 하면 들어주는 거예요.
안 들어주시면 또 어떻게 해요? 들어주셔야지. 아, 이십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는 어, 이 하나님한테 대한 원망 시리즈를 열 번째 했다는 것을 기억하신 거예요. 열 번이나 했다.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다 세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십사 절 초반에도 내가 제가 이제 이게 열 번째 원망이다. 그래서 책에다가 이제 진짜 맞나 틀리느냐 해서 번호를 해가지고 쭉 기록을 해봤거든요. 열 번째 큰 원망이었다. 그 월, 하나님께서는 다 세고 계신다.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소리 하나님께서 다 세고 계신다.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사람들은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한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 갈렙만 이름을 얘기를 하죠. 여호수아의 경우는 얘기를 안 해요. 이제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여호수아는 어차피 모세와 함께 어, 그 지도자였기 때문에 어, 당연하다라고 보신 것 같아요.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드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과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어, 아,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그래서 이제 어, 다시 왔던 길을 돌아서 이제 광야로 돌아가라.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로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 자녀들은 너희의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주, 죽으리라. 그래서 이제 지금 요 상황은 이제 한 이 년 정도 지난 상황이니까 앞으로 이제 삼십팔 년을 광야 생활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사십 년을 방황하게 되고 이제 앞으로 삼십팔 년 남아있는 이 상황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육십만 명이라 그랬죠. 육십만 명. 거기에 아주 할아버지들은 또 빠졌을 거니까 더 이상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만 명이라는 이 인구가 삼십팔 년 동안에 다 죽어야 돼요. 그러면 육십만 명이 죽으면 하루에 몇 명씩이나 막 죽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니면서 내내 이제 애를 먹는 게 이제 시체 처리였겠죠. 시체들 매일같이 그냥 몇, 몇백 명씩 죽어야 되니까. 그래야 저기 육십만 명이 다 죽을 거 아니에요. 광야에서 다 죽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삼십육 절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다. 하나님께서 이제 열 명의 정탐꾼은 별도로 죽였어요. 수명이 다해서 죽은 게 아니라 그냥 재앙으로 그 자리에서 이제 다 쳐서 죽이셨습니다. 그 땅을 정, 땅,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그러니까 이 문장으로 보면은 이 민수기란 책이 어, 나중에 쓰여졌다는 느낌을 받게 되죠. 이 당시에 바로 쓰여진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쓰여졌으니까 이런 얘기를 했겠죠. 어, 생존하니라 라고 쓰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가면 음, 모세가 썼으니까 어, 모압 평지에서 썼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 또 백성들이 딴, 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삼십구 절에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며, 어, 갑자기 또 광야로 들어가라고 그러시니까 마음이 변한 거예요. 사람들이 어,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갈 때가 다른 거죠. 금방 이제 사람들이 재앙으로 죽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백성들한테 이제 광야로 다시 들어가라는 그 명령이 떨어지다 지니까 아, 이 사람들이 딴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제 아, 가나안 땅에 올라가겠다. 그러면 하나님 명령대로 하겠다 했는데 하루 늦어버렸네. 하루만 빨랐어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그랬을 때 그냥 하루 차, 막 어저께 그냥 갔으면 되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냥 아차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하러 올라가는 거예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명령하셨을 때 그냥 그때 바로 그냥 들었으면 되는데 하루가 늦어가지고 사십, 삼십팔 년을 더 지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요번에는 또 이제 하루 지났으니까 올라가지 마라. 이거는 이미 끝난 명령이다. 형통하지 못한다. 올라가지 말라고 하는데도 또 백성들은 또 이제 또 반대로만 해요. 가라고 할 때는 원망하고 때려 죽일 듯이 막 그냥 반항을 하다가 또 하나님의 명령이 또 그렇게 엄중하니까 사람들이 또 반성하는 척하면서 또 이번에는 올라가려고 하죠. 올라가지 마라 하니까 또 굳이 올라가요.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렇게 이제 극구 만류를 하는데도 또 사람들이에요. 그냥 사람들은 이게 거꾸로 하는 거예요. 자꾸 거꾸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고, 하라고 그러면 또 안 하고 이러는. 사십사 절 그들이 그래도 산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또 이제 모세와 관계없이 자기네들이 대를 이어서 군대를 조직해서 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군대를 조직을 해서 애굽으로 가자 하고 저기 반역을 했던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요번에는 또 이제 조직을 해가지고 어, 가나안 땅으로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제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어, 이게 쫓겨가다가 어디까지 쫓겨가느냐? 호르마까지. 굉장히 먼 거리까지 이제 도망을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데스바네아 그쪽까지는 안 간 거 봐요. 그 다른 길로 해서 이제 호르마까지. 이제 호르마가 이제 나중에 음, 다시 이 차 정, 정복할 때 올라올 때 그때 이제 아론이 죽었던 그 호르마 있죠.
이제 거기까지 이제 쫓겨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도륙을 당했다 이렇게 보면 되면 굉장히 많은 인구들이 이제 죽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민수기 십사 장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게 전반부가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는 십오 장의 중간에 이제 한 버퍼를 둔 거예요. 버퍼를. 십오 장에는 이제 갑자기 이제 이런 어, 사건이 있고 이랬는데 그 이후 사건 얘기가 안 나와 버려요. 그리고 나서는 제사법, 제물이 뭐 이렇게 돼서 제사법을 보완을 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큰 일을 터졌을 때, 사고를 치거나 무슨 일이 있을 때 항상 처음에 하시는 게 율법을 다시 재정비를 하시는 거예요. 다시 입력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사태가 왜 이렇게 났느냐? 너희들이 율법을 안 지킴으로 나타난 거야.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난 거야. 이거를 갖다가 계속 알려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도 보면은 이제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 얘기를 해서 제사법을 보완을 하고 그, 그런, 그런 형태가 또 중간에 나타나요. 그러니까 또 어떤 큰 일이 생겼을 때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라. 그러면서 다시 리마인드를 시켜요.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어떤 인간적인 어떤 노력, 어, 그 다음에 뭐 다시 재정비하고 사람들을 재정비하고 마음가짐을 다, 달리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은 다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다시 한번 너희들이 재점검해라. 이런 방법을 주셨던 거예요. 어, 성경 내내 보면은 갑자기 무슨 큰 사건이 있었는데 어, 갑자기 율법 얘기하고 안식일 지키라 그러고 뭐 제사를 지라, 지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어, 또 이웃을 또 사랑해라 그러고 이런 율법을 주시는 방법을 택하시는 거를 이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사람이 잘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사실 사람들끼리의 조직을 정비하고 뭐 마음가짐을 다, 다짐하고 으쌰으쌰 엠티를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가 터지고 나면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얘기예요. 말씀을 돌아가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했는지를 다시 한번 믿음을 가지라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십오 장의 중간 버퍼를 두고 갑자기 이제 한 삼십팔 년 가까이 이제 시간이 뜬 거예요. 그러고서는 이제 거의 막바지에 도달하게 되죠. 그러니까 출애굽 사십 년 가까이 되는 일들이 다가와서 나타나는 일들이 이제 십육 장부터 나타나는 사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십사 장까지를 전반부다, 그 다음에 후반부다. 근데 후반부라고 믿음이 있느냐? 뭐 그것도 아니죠.
전반부의 중심 사상이 믿음이 없음, 이것을 나타냈듯이 후반부에도 역시 믿음은 좋아졌는데 그래도 반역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요게까지가 이제 이 년 차 되잖아요. 출애굽 이 년 차, 전체 사십 년의 광야 생활 중에서 이 년 차 되는 횟수에 열 번의 원망이 있었던 거예요. 열 번의 원망. 그러니까 전반부에 이 년 이내에 열 번의 원망이 다 몰려버린 거예요. 그 이후에는 거의 원망은 많이 줄어들었어. 그러니까 삼십팔 년 동안 원망을 많이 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좀 사건 사고는 있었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처음에 막 불평 불평하고 막 이러는 것들이, 그런 것들도 신앙 초기에 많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신앙 초기. 이게 민수기를 신앙생활로 본다면 우리가 이제 사십 년 신앙생활이라 보게 되면은 초반부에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이 있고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어지는 그런 것들이 초기에 나타난다. 그 다음에도 믿음이 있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이 원망하는 횟수는 좀씩 줄어든다. 텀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신앙생활하고 민수기에 나타나는 이 삶의 형태하고 너무 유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은 십오 장을 마저 보고요. 전반부를 이제 마무리 짓는 그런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